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아다이는 이제 짐을 좀 부르고 이제 가가 좀 헐빈해지니까는 이제 몸이 가벼워졌지. 참외순도 몸이 가벼워지니까는 이렇게 이제 순이 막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제 속에 이런 게는 뭐 다문다문 벌들이 수정을 해나가 또 권리가 있네. 뭐 많지는 안 하고. 아따, 근데 좌우측이 지금 고랑이 안 보입니다. 고랑이 안 보이가 이제 순을 치고 있는데 잘 큽니다. 잘 커. 짐을 부르고 난게. 아이고, 참외, 아까운 참외가 하나 잘릴 뻔네. 이제 참외를 안 자르려고 좀 위에 이제 이렇게 한번 쳐놔 놓으면 밑에가 보이지야. 보이면 이제 이렇게 참외 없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자르고 위에 이런 것도 좀 쳐주고 그러다 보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 참외를 안 자르려고 하니까 보고 이제 위에 참외 없는데 먼저 이러면 이렇게 쳐놔 놓으면 밑에가 보이지야. 보이면 이제 이렇게 치면 이제 참외 있는 거는 이제 또 걷어 올리고 좀 걷어 올려주고. 요런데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요런 이제 끝을 앞쪽으로 나오는 거 이제 길게 나오는 거는 좀 끝을 날려주면은 저기서 이제 엽순이 터지면서 꽃을 빨리 물고 나옵니다. 그냥 놔두는 것보다. 그래서 꽃을 빨리 물고 나오기 때문에 요런 것도 요래 대가리를 쳐주면은 요소 꽃이 빨리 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빨리 또 꽃을 피우겠지야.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암꽃을 물고 나온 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끝을 막을 필요가 없지야. 그래서 속에도 지금 암꽃은 꽤 보입니다. 다문다문.
그래서 요 같은 경우도 이제 아인산하고 수산화칼륨을 이제 좀 강하게 강하게 엽면 살포했습니다. 그 이제 순이 좀 바짝 잡히는 것들만은 오늘 또 뭐 햇빛이 안 나니까는 또 이렇게 좀 나가네요. 요는 이제 고랑이 좀 보이네. 요는 좀 이제 위에 요렇게 쳐야 이제 이파리를 좀 요렇게 걷어내면은 밑에 참외가 보이니까는, 참외가 보이면 이제 피해 가지고 이제 참외 스크래치 안 나도록 이렇게 이제 순을 쳐나가고 있습니다. 요도 하나 달리가 있는데 보자. 저도 뭐 조그만한 게 하나 맺히가 있습니다. 지금 순이 이렇게 뻗어나가기 때문에 이제 웬만하면은 참외 달리는 걸 조심해 가지고 그냥 달아놓는 게 덕이겠지요. 지금 이제 뭐 딸 거는 있기는 있는데 노란 것도 좀 보이기는 보이는데 저런데 속에도 더럽긴 더럽는데 이제 순이 더 필요한 게 참외도 잘 안 보이고, 또 딸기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아도 그래도 이제 요즘 계속 수확하다 보니까는 또 바빠가 이 물대란에 뭐 참외 이제 땄는 거 또 포장센터로 갖다 줄라네 하다 보니까는 올해는 포장을 안 하는데도 이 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영상도 또 못 찍었고, 또 한참 동안 또 직원이 없어서 또 애를 먹었습니다. 이제 다행스럽게도 또 이제 직원을 구해가지고 이제 직원들이 있으니까 이제 또 조금 일을 이제 좀 쳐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참외 양이 또 많을 때는, 참외가 막 수확이 밀렸을 때는 오전 오후 해가지고 6명이 딸 때도 있었고, 에이, 에헤이, 에이, 스크래치 나빴습니다. 걸리뿐네 날에 피해갖고 조심한다고 했는데, 아이, 아까봐도 할 수 없습니다. 날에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조심해 가야 한다고 해도 이래 또 못 보고 순을 요렇게 자르려고 하다 보면은 피해가고 <laughs> 요렇게 자르려고 그러다 보면은 또 이게 잎에 저게 걸리다가 탁 튀면서 이게 또 저렇게 참외를 스크래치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순이 이제 이 빨리빨리 쳐줘야 이 작업도 빠르고 이제 참외 저런 것도 안 잘라 먹는데, 이게 순이 많다 보면은 참외가 안 보여 가지고 이렇게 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뭐 이 순을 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순 탁 치면은 저런 게 또 보입니다. 잘못해가 밑에 이래 칼날이 탁 지나가 버리면은 저건 또 못 쓰지야. 상품 가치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또 딴 데 빌려야 되는데, 하여튼 저걸 최대한 상처를 안 줄라 그러면 이렇게 위에 이파리를 이래 쳐내고 나면 속이 환하게 보이지야. 환하게 보이면 이제 참외가 없는 걸 확인하고, 요렇게 잘라도 또 요런 거는 이파리 밑에 있으니까 안 보여 가지고 또 잘립니다. 대신에 요거는 이제 모양이 좀 조금 돌아갔지야. 뭐 돌아갔는 거 저런 거는 이렇게 잘려도 덜 아까운데, 아주 이쁜 거 정상화 같은 경우는 잘리면 또 마음이 아픕니다. 저것도 돈인데 <laughs> 돈이다 생각하니까는. 그래서 하여튼 이 순은 제때 좀 순이 크기 전에 좀 빨리빨리 자주 쳐주면은 이 고생을 안 하는데, 뭐 손이 안 자라가다 보니까는 이렇게 늦어져 가지고 이제 저런 게 잘리 나가면은 그만큼 손해를 봅니다. 손해를 보지만은 또 이걸 그냥 둘 수가 없으니까는 저게 이제 다소 몇 개 잘리 나가더라도 이렇게 또 순을 계속 쳐나가야 되겠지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제 요런데 이파리를 요래 제거하면 이제 참외가 보이지요. 참외가 보이면 이제 저 참외가 안 잘리도록, 그러고 요렇게 못 낳는 게 보이면 이제 또 못 낳는 것도 요걸로 이렇게 잘라내고 참외 안 달리는 가지는 뗄 수 있으면 안으로 이렇게 좀 잘라주고, 참외 달리는 거는 요거 이제 이파리를 조금 놔두고 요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 참외를 이제 안 잘리도록 요렇게 순을 칠락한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 에헤, 또 잘렸다. 저런 게 이제 안 보여가지고 이파리 밑에 딱 있으면은 안 보여가지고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자르고 나면은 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잎을 좀 많이 제거해주고 하면은 되는데, 이렇게 자르려고 또 너무 더디고, 조금 빨리 자르려고 하다 보면은 또 참외를 저렇게 하나씩 잘라 먹기도 하고, 여기서 벌써 저 참외 하나 살리려고 시간이 많이 걸리지. 그냥 슥 지나가면 되는데 이제 저 참외를 안 자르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게 순 자르는 작업도 더뎌지고, 그러다 보면은 또 자꾸 작업이 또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참외 짐을 많이 부르다 보니까는 이제 순이 이렇게 가운데 고랑 쪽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또 빠르게 작업을 해야 되니까는 또 계속 영상을 촬영할 수가 없고, 벌이 또 요 돌아가고, 이제 오늘 날씨가 흐린데도 이렇게 아직까지 철장이 열려가 있습니다. 천장도 열려가 있고, 그러다 보니 뭐 벌들이 지금도 흐린데도 돌아가야 한두 발이 돌아가야 수정하는 게 보이고 있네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